안녕하세요. 삼월 마지막 주 요기조기의 류민입니다. 총학생회 산하 임시기구인 해맞이 한마당 준비위원회에서 함께 축제를 만들어갈 학우분들을 모집합니다. 해맞이 한마당은 오월달에 교내에서 진행되는 축제를 가리키며 준비위원회에 소속되면 무대, 기획, 부스, 홍보팀 중 하나의 구성원으로 해맞이 한마당을 준비하는 모든 과정에 직접 참여하게 됩니다. 책임감을 가지고 즐거운 행사를 기획하고 제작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이니 수요일인 삼월 삼십일까지 많은 신청 바랍니다. 우리 학교는 현재 신입생들이 학과를 선택한 후 입시를 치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학년도부터는 무학과 제도를 사용해 창의 아이티 융합공학과를 제외하고는 과의 구분 없이 신입생들을 선발한다고 합니다. 또한 일곱 개의 기초 필수 과목도 몇 과목만 선택하여 수강하는 방법을 고려 중이라고 합니다. 관심 있는 학우분들께서는 자유 게시판에 칠천사십이 번 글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육 학년도 일 학기부터 학부 및 대학원 등록금이 일 점 오 퍼센트 인상되었는데요. 학교 측에서 이 학기 등록금부터는 다시 하락시켜 상하반기를 통틀어서는 예년과 같은 금액으로 맞춘다고 합니다. 이는 교과부에서 시행하는 여러 사업과 국가장학금 지원을 받기 위한 움직임으로 해석됩니다. 생활관 자치회에서는 지난 이십오일 사무실을 기존 십구 동 지하에서 사 동 지하로 이도, 이전했습니다. 사생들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라는데요. 지킴이의 업무 또한 생활관 사 동 지하 사무실에서 이루어진다고 하니 혼동 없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도서관에서 책 많이 빌려보시나요? 그런데 혹시 도서관에서 디브이디도 대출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박채줄 학술정보관에서는 작년 한 해 동안 최대 대출을 기록한 열 권의 책과 이십 편의 디브이디 편을 공개했습니다. 정유정 작가의 스릴러 추리 장편 소설인 칠 년의 밤이 일 위를, 허즈밴드 시크릿이 이 위를, 그리고 히가시노 게이고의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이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영화 디브이디 대출 일 위는 미드나잇 인 파리가 차지했고 아메리칸 허슬, 인터스텔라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가끔씩은 기나긴 밤을 술로 채우기보다는 책이나 영화를 통해 지성과 감성을 채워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곡 연못과 청암로를 따라서 꽃망울이 맺히고 있는 벚나무들이 하나둘씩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최고기온이 이십일 도, 최저기온이 육 도로 완연한 봄기운이 캠퍼스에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기온은 저번 주보다 높겠으나 점점 구름이 많아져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봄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주중엔 과제 열심히 하시고 주말엔 가까운 경주로 나들이 떠나시는 학우분들이 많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PBS 요기조기 류민입니다.